진리에 이르는 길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음에서의 하늘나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살펴보았죠. 그래요. 음, 영적 세상에는 영혼에 의해서 하늘 동네나 하늘나라가 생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하늘나라를 모르는 이들은 어, 실제로 그게 가능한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 실체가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해, 해볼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떤 곳인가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 실제 세상하고는 차이가 나느냐 안 나느냐 이런 것도 따져볼 수 있겠죠. 물론 차이는 있겠죠. 그래요. 음, 음, 그래요. 그러면 이제 하늘나라가 생길 수 있는 어, 원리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래요. 영적 세상에서 어떤, 어떠한 원리로 하늘나라가 생길 수 있는가를 살펴봐야 되겠죠. 마음에서의 하늘나라. 영혼의 능력을 살펴봐야 돼요. 영혼은 마음에 나타나는 대상만 인식하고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눈을 뜨고 보는 세상에는 색깔이 있죠. 빨간색, 파란색 다 구별할 수 있죠. 검은색. 근데 실제 세상에는 색깔이 있나요, 없나요? 없다는 거예요. 빛의 파장만 있는 거죠. 색깔이 없어요. 실제 세상에는. 근데 실제 세상을 보고 있는 영혼은 색깔을 보고 있죠. 그래요. 영혼은 어디서 생활하고 있나요? 영적 세상, 즉 마음에서 생활하고 있는 거죠. 그럼 실제 세상에서 생, 생활하고 있는 건 뭔가요? 육체인 거죠. 육체예요. 예전, 예전에 뽀뽀하는 남녀로 설명해드렸죠. 그래요. 어, 자신의 육체를 한번 보세요. 육체를 보면서 육체의 색깔이 있죠. 자기 육체라고 생각하는 건 지금 어디에 있나요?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색깔이 없는 육체, 파장으로 조-, 그래, 파장을 일으키는 육체는 어디에 있나요? 실제 세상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내가 보고, 보고 있으면서 아, 살색인 육체는 어디에 있는 거죠? 마음에 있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생각하고 느끼는 거는 육체가 아니죠. 영혼이죠, 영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영혼의 능력, 마음에 나타나는 대상만 인식하고 느낄 수 있다. 영혼이 생활하는 장소, 영적 세상. 영적 세상의 실제 세상, 마음의 세상 나타난다. 꿈 이야기를 해줬죠. 꿈 이야기. 실제 세상만 나타나는 건 아니죠. 잠에서 깨어나면 실제 세-, 세상이 나타나죠. 근데, 어, 잠, 잠들고 있을 때는 육체의 감각기관을 사용하지 않죠. 그래도 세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활동을 하죠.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고. 그래, 그래요. 실제 세상만 마음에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에는, 마음의 세상 역시 나타나죠. 영적 세상 역시 나타나죠. 음, 그래요. 그러면, 그래요. 육체가 존재하는 실제 세상이 있죠. 영혼이 존재하는 영적 세상이 있죠. 잠에서 깨면 실제 세상이 어디에 나타나요? 마음에 나타나죠. 영적 세상에 나타나죠. 영혼은 어디서 생활하고 있나요? 영적 세상에서 생활하고 있는 거죠. 자기가 보는 육체도 마음에 나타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걸 잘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세상을 나타나게 하는 존재는 누군가요? 영적 세상에, 어, 영적 세상에는 이제 실제 세상에, 실제 세상에 나타날 수도 있고, 뭐 잠들었을 때는 또 마음의 세상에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이 세상을 나타나게 하는 존재는 누구겠어요? 절대자라는 거예요. 절대자. 그렇겠죠? 절대자가 나타나게 해주는 거죠. 진리의 영이 됐죠. 진리의 영이 영을 통해서, 영혼이죠. 영혼. 어, 영혼을 이렇게 파악할 수도 있는 거죠. 영과 혼으로. 영을 통해서 파장을 일으켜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형상을 가진 영적 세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잠에서 깨면 이 형상이 있는 영적 세상은 뭐예요? 실제 세상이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잠들, 잠들었을 때 나타나는 세상은 뭔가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상 나타나게 해주는 거죠. 영적 세상인 거예요. 또 실제 세상이 아닌 또 마음의 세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것도 형상이 있죠.
형상 있는 영적 세상은 어디에서 생기나요? 영혼이 있는 곳에서 생기죠. 욕망계죠. 영혼은 욕망계에서 생긴다고 예전에 얘기했죠. 별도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욕망계에서, 욕망계는 원래는 형상이 없죠. 형상이 없죠, 욕망계는. 근데 형상이 있게 해주는 건 뭔가요? 영혼의, 영혼의 영이 형상을 있게 하는 거죠. 절대자가 영을 통해서 형상을 있게 해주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영혼을 구성하는 영을 통해서 절대자가 형상을 나타나게 해주면서 영혼은 마음에서 생활, 생활을 하는 거예요. 잠에서 깨면 마음의 실제 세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육체를 잃은 영혼, 육체를 잃은 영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육체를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영혼이 어, 예를 들어서 죽음, 어, 육, 육, 육체를 잃으면 이제 영혼, 영혼이 있죠. 영혼은 영과 혼으로 구성되어 있죠. 영, 영은 혼으로 바뀐다 했죠. 일반 영혼은. 그럼 어떻게 되나요? 영의 능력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요. 그런데 영혼이 있는데 어, 영의 능력이 커져서 절대자와 하, 합의를 해요. 음, 그러면 영의 능력이 커지니까 죽더라도 형상 있는, 형상 있는 영적 세상을 만들겠죠. 근데 형상 있는 영적 세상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또 돌아다니겠죠. 어딜 또 돌아다니, 다녀요? 욕망계, 즉 형상 없는 영적 세상을 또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또 돌아다니다가 뭘 찾겠어요? 영혼을 찾는 거죠. 엄밀하게 얘기하면 형상 있는 영적 세상을 찾는 거죠. 그래요. 죽은 영혼은 살아있는 영혼과 살아있는 영혼이 만들어낸 영적 세상을 찾아요. 그래서 거주하는 거예요. 차-, 찾으면 죽은 영혼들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죽은 영혼은 이제 영이 완전히 혼으로 바뀌면 어떻게 되-, 되나요? 사망에 이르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어렵지 않죠.
그래요. 죽은, 아, 꿈을 꾸고 있는데 사람들 만나고 막 그러죠. 괴물도 만나고 그러죠. 그건 뭐예요? 죽은 영혼이죠. 죽은 영혼이에요. 귀신이라고도 하죠. 귀신 만나고 있는 거예요. 죽은 영혼들이 또, 또 돌아다니면서 어, 육체를 지닌 살아있는 영혼을 찾, 찾는 거예요. 죽은 영혼들이 많겠죠. 그 영혼은 뭐겠어요? 어, 살아있는 영혼은 대장이겠죠. 기본적으로 대장인 거예요. <clears throat> 살아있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 음, 영의 능력이 약한 영혼이 죽는 경우, 그러니까 이제 살아있을 때는 절대자가 영을 통해서 실제 세상을 만들어주죠. 근데 영의 능력이 약, 약하면 어떻게 되, 되나요? 육체, 육체를 잃으면 실제 세상이 나타날 수 없겠죠. 실제 세상이 형상 있는 영적 세상, 즉 실제 세상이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 그러면 또 그 형상 있는 실제 세상이 날아가더라도 영의 능력이 뛰어나면 어떻게 돼요? 별도의 영적 세상을 만들 수 있죠. 꿈을 보면 알 수 있죠. 영의 능력이 뛰어나면 항상 그런 세상을 만들 수 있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죽은 후에. 근데 영의 능력이 뛰어나지 않으면 이제 실제 세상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죠. 죽는 순간. 그럼 똑같이 죽은 영혼이 되, 되는 거예요. 죽은 영혼이 돼서 뭘 찾아다니나요? 살아있는 영혼을 차, 찾아다니죠. 형상 없는 영적 세상에서는 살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무것도 인식할 수 없고 고통스럽고 그래요. 그래서 막 떠돌아다니면서 찾는 거예요. 그럼 절대자와 합의한 영혼은 어떻게 될까요? 살아있을 때 절대자와 합의를 해요. 그러면 하늘 동네나 하늘나라가 생기겠죠. 일단은 절대자와 합의를 해도 다 수준은 다른 거죠. 그래요. 그러면 형상 있는 영적 세상이 생기는 거죠. 뭐의 바탕에서 생기나요? 진리의 바탕에서 생기는 거죠. 진리의 바탕에서 어, 형상 있는 영적 세상이 생겨요. 그리고 어, 영이, 영혼이 절대자와 합의를 했기 때문에 영의 능력도 계속 발휘되는 거죠. 형상 있는 영적 세상이 안 사라진다는 거예요. 죽, 죽어도. 죽은 영혼이 됐죠. 그러니까 절대자와 합의를, 합의를 해서 영의 능력이 크기 때문에 형상 있는 영적 세상이 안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실제 세상하고 뭐 큰 차이가 없겠죠. 좀 더, 더 좋은 사이겠죠. 형상 있는 영적 세상은. 그러면 이, 이곳은 어떤가요? 욕망계 속에 있지만, 어, 진리, 진리에 입각해서 표상이 나타난 거죠. 물론 절대자가 영을 통해서 표상을 나타나게 한 거죠. 그 능력이 계속 남아있는 거죠. 그럼 죽은 영혼들은 어떻게 되나요? 이 속에서. 마찬가지로 깨달음을 얻는다는 거예요. 안 죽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늘나라가 생기는 원리인 거예요. 그, 그래요. 그래요. 하늘나라는 갑자기 없는 게 생기는 게 아니라 살아있을 때 나타나는 형상 있는 영적 세상이 죽어서도 안 사라지면서 생기는 거예요. 살아있을 때 생긴 거죠, 이미. 죽어도 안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럼 육체를 잃으면 죽은 영혼은 절대자와 합일한 상태에서 이 형상 있는 영적 세상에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죽은 영혼들을 찾아볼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늘나라의 비밀이, 비밀이었던 거예요. 음, 그래요. 음, 그러면 어, 이 하늘나라가 영원히 안 사라지냐, 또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완전한 진리에 입각하면, 어, 완전한 진리에 입각해서 만들어졌으면 안 사라지겠죠. 그래요. 하지만 완전한 진리에 입각하지 않았으면 어떨까요? 불완전하죠. 불완전한 거는 어, 그래서 또 사라질 수 있는 위험도 있는 거예요. 오래 가긴 간다 하더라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살아있을 때 하늘나라에 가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죽으면 괴로워지는 거예요. 또 돌아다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되나요? 운 좋게 하늘나라에, 하늘나라에 들어가요. 그러면 죽은 영혼도 깨달음을 얻게 되겠죠. 그래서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죠. 근데 죽은 영혼이 또 돌, 계속 욕망계를 떠돌다가 뭐 기생하면서 살아가기도 하겠죠. 살아있는 영혼에 기생하면서 살아가기도 하다가 결국 어떻게 되나요? 이제 흩어져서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요. 이번 시간에는 마음에서의, 마음에서 생기는 하늘나라, 하늘나라가 마음에서 생기는 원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예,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